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주말의 시작 토요일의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어떻게 편안한 밤 보내셨나요? 오늘은 최저 영하 9도에서 영상 3도로 일교차가 상당히 심한 날씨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일부 지역에서는 비나 눈이 올 확률이 높다고 하는데요. 이 외출하실 일 있으시다면 조그만 우산 하나 챙겨서 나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면서 이 토요일의 아침은 과연 어떠한 소식들이 반겨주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급격하게 하락했던 시장이 지난 저녁부터 시작해서 다시금 회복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전고점 대비해서는 아쉬운 가격대인 것은 어쩔 수가 없겠는데요. 이러한 상황 속에 조금 암호화폐 시장이 하락한다 치면 빠지지 않고 나오는 국가가 있죠. 바로 중국입니다. 이 중국의 경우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암호화폐 시장에 대하여 말살 정책을 펼치는 대표적인 국가입니다. 이 중국의 공안부에서 오늘 새로운 소식이 나왔는데 암호화폐를 압수했다고 하는데 그 규모가 상상 이상인 것 같습니다. 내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공안부 2조 원대 가상화폐 압수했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중국 관영 CCTV에 따르면 오늘 중국 공안부가 기자회견에서 가상화폐를 이용한 자금 세탁 사례 259건을 적발해서 110억 위안, 한화로 2조 570억 원이 넘는 가상화폐를 압수했다 밝혔다고 합니다. 이 압수한 가상화폐를 처분했는지 여부는 따로 언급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참 징한 것 같습니다. 이 심심하면 한 번씩 중국에서 암호화폐 시장에 관한 소식들을 터뜨려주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는 중국이 암호화폐 산업을 도태 산업으로 지정했다는 소식이 나왔었죠. 이 소식은 2019년도에도 2021년 10월경에도 나왔던 소식들을 울거먹으며 지속적으로 시장에 하방 압력을 주기 위한 모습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 현재 이제 또한 글로벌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을 싫어하는 몇몇 국가들이 있습니다. 이 중국을 비롯한 영국, 러시아, 인도가 이제 대표적인 국가들이죠. 하지만 이러한 국가들에서는 최근 들어서 암호화폐 시장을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움직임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는 러시아의 금융협회에서 이제 정부가 암호화폐 시장을 받아들여야 한다며 목소리를 높였을 뿐만 아니라 이 암호화폐를 사회의 악이라고 치부하던 영국에서 또한 의원들이 암호화폐 산업 지지 그룹을 출범하면서 이 시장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또한 중국과 같이 암호화폐 시장을 전면 금지하기로 마음먹었던 인도조차도 이 사진 자료에 나온 법조계 등의 단체에서 암호화폐를 전면 금지시키기에는 너무 늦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등 점점 이 시장을 없애기보단 받아들이려는 기조들이 거세지고 있는 상황 속에 과연 중국이 끝까지 지금의 기조를 유지할 수 있을지는 의문이 드는데요.
암호화폐를 반대하던 국가들에서조차 시그널들이 조금씩 나오는 상황 속에 중국이 지금과 같은 기조를 끝까지 가져갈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현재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이 어제부터 다시금 하락을 시작하며 참 답답한 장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락을 할 때면 또한 부정적인 견해들 또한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미국의 월가의 채권 왕이라고 불리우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제프리 군드라흐라는 인물인데, 이제 작년이죠. 2021년 2월경에 암호화폐 시장의 대세 상승장 당시 이제 금보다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것이 더욱 낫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상당한 이목이 집중이 되었었는데요. 이렇게 또 시장이 하락을 하니 의견도 바뀐 것일까요? 현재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였는데 과연 어떠한 이야기를 했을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 월가 이제 채권왕 비트코인 사려면 2.5만 달러가 적합하다. 차라리 안 사는 게 좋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미국 월가에서 채권 왕이라고 불리우는 더블나인 캐피탈의 제프리 군드라흐 대표의 경우에는 최근 야후 파이낸스와의 인터뷰에서 비트코인을 사려면 현재 가치보다 약 1.5만 달러 더 떨어진 2.5만 달러 부근에서 구매하는 것이 좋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 그는 지금 비트코인을 사는 것은 비즈니스적 관점에서 나쁜 움직임이다. 이 가격이 하락하면서 투자자들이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또 이제 변동성이 확대될 것이기 때문인데 오늘날 비트코인은 투기꾼들을 위한 것이다. 사지 않는 것이 가장 좋다. 투자자들이 빠지면 변동성이 커질 것이다. 2.5만 달러가 최적의 진입가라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정말 변동성이 심화되어서 이 비트코인이 2.5만 달러까지 하락할 것이라 생각하시나요? 현재 암호화폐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은 모두 다 다릅니다. 또한 말 그대로 변동성이 심화되며 시장의 단기적인 변동성을 맞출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는 것이 사실이죠. 이 시장이 하락할 때면 지난 2021년 5월에서 7월 사이에도 이제 비트코인이 2만 달러까지 주저앉을 것이다 라는 의견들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이제 세계적인 베스트셀러이죠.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인 이제 로버트 기요사키의 경우에도 작년 6월 당시 비트코인의 가격이 24,000달러까지 하락할 때니까 기다려라 라고 이야기를 하였지만 그 가격대는 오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발언들이 슬슬 나오는 것을 보았을 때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투자 심리가 상당히 많이 죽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공포가 만연한 상황 속에서 우리도 똑같이 매도를 하고 시장에서 빠져나가는 것이 우리가 살 길일까요? 저는 절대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시장의 공포가 만연할 때 더 이상 희망이 없어 보일 때가 오히려 기회인 경우가 더욱 많았었습니다. 지금의 가격을 제외하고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보았을 때 너무나 제갈 길 잘 나아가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과연 시장이 정말 월가 채권 왕의 말처럼 안 사는 게 나을지 지금 더욱 매수하는 게 나을지 시간만이 정답을 알려주겠죠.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소식들도 나오고 있지만 그럼에도 긍정적인 소식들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인식이 변화됨에 따라 이 퇴직연금이 비트코인에 투자할 뿐만 아니라 국가의 공적기금들이 이 시장으로 유입되는 것을 심심치 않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에 오늘은 축구와 삼바하면 생각나는 국가인 브라질에서 소식이 나왔는데 한 도시의 재정 중 일부를 암호화폐에 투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떠한 내용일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우데자네이루 시장 시재정 1%를 암호화폐에 투자할 예정이다. 헤드라인이 멋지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에두아르도 PS 브라질 리우데자네이루 시장의 경우는 시재정의 1%를 암호화폐에 투자하고 크립토 리우를 출시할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이 브라질 신문 우글로브에 따르면 이날 파에스 시장의 경우는 리우 이노베이션 위크에서 친암호화폐 성향의 프란시스 수아레즈 마이애미 시장과 도시를 기술 허브로 변모시키는 주제에 대해 이야기를 하면서 이같이 말했다고 하네요. 현재 브라질의 상황은 많은 분들이 익히 들으셔서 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현재 인플레이션의 직격탄을 맞으면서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경제 위기 속에 브라질 국민들의 경우는 절반 이상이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하는 방안에 대해서 지지를 표하는 상황이죠. 이러한 경제 위기를 맞는 국가들이 중남미를 시작으로 제3세계 국가들에게까지 퍼져나가면서 현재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비트코인이 빛을 발하고 있는데 이러한 것을 리우데자네이루 시장의 경우는 이미 캐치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시의 재정을 1% 암호화폐에 투자를 한다는 소식이 나옴에도 잡음들이 들리지 않는 것으로 봐서 대부분 차라리 그게 낫겠다, 현재 가격이 하락한 상태니까 오히려 좋지 않을까 싶은 분위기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글로벌적으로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갖은 노력을 다하고 있지만 이번 연도까지는 쉽게 잡히지 않을 것으로 많은 전문가들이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높아져가는 인플레이션의 위협 속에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이 어떠한 방향성을 띠며 확장해 나아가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지금으로부터 5일 뒤이죠. 암호화폐 시장이 또 한 번 출렁일 것이라고 예상되는 이벤트가 남아 있는데요. 이 1월 20일 암호화폐 전력 소비 관련 청문회가 열리기 때문이죠. 이게 어떤 내용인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미 하원위원회 20일 암호화폐 전력 소비 관련 청문회 개최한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미국의 하원이 이제 암호화폐 에너지 소비 문제와 관련해서 청문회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미국 내 급증한 암호화폐 채굴장의 전력 소비 문제 관련 우려가 커졌기 때문으로 분석이 되고 있는데요. 미 하원 에너지 상공위원회는 2022년 1월 13일 암호화폐 정리 및 블록체인의 에너지 영향이라는 청문회를 개최한다 공고했다고 합니다.
이 청문회는 1월 20일 오전 10시 30분부터 대면 및 화상으로 동시 진행이 되게 되는데 참석 인원 및 세부 정보는 아직까진 공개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번 청문회는 중국의 암호화폐 채굴 규제로 채굴장들이 미국으로 대거 이전한 것에 따른 것으로 보이는데 이제 텍사스나 마이애미 등 일부 주들은 주정부 차원에서 암호화폐 채굴장 대거 유치에 나선 바 있었습니다. 위원회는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에너지 사용에 대해 집중적으로 다룰 예정이라며 매체의 경우는 감독위원회는 대체로 문제가 있는 활동을 억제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다라면서도 다만 미 의회가 이제 현재 정체 상태에 있기 때문에 실제 관련 법안 입안으로 이어질지는 미지수라고 밝혔다고 하네요. 참 바람 잘 날 없는 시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2022년 1월 달이 유독 암호화폐 시장에게 좀 가혹한 달이 아닐까 싶은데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하원 의원들의 경우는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에 친화적인 인물들이 많기 때문에 엄청난 변수는 생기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5일 뒤인 1월 20일만 지나게 된다면 이제 한숨 돌릴 여유가 생기게 되죠. 이 청문회가 진행이 된 이후에 정말 많은 소식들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내용 나오는 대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글로벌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려는 상황 속에 많은 전통자산의 투자자들이 의문을 던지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아무런 의미 없는 데이터 조각이 왜 금전적인 가치를 가지냐는 것이죠. 아마 이러한 종류의 이야기들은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 오마하의 현인이라고 불리는 워렌 버핏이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대표적인 인물이며 버크셔 해서웨이의 부회장이자 워렌 버핏의 가장 베스트 프렌드라고 불리는 찰리 멍거 또한 이러한 의견을 내세워 지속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비판을 하곤 합니다. 특히나 최근 암호화폐 시장의 지지부진한 모습 속에 신이 나서 비판하고 있는 이 피터 시프 또한 똑같은 근거를 내세우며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찌 보면 이것이 또 맞는 말처럼 보입니다. 원장이라고 부르는 곳에는 거래 내역만 존재할 뿐 그 외에 어떠한 의미 있는 데이터도 없죠. 하지만 현재 은행의 글로벌 송금 시스템을 보더라도 실시간으로 자금이 이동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자금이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이 A라는 은행에서 B라는 은행으로 인터넷 뱅킹을 통해서 송금을 한다 해도 원장에 기록될 뿐이지 실제 돈은 움직이지 않는데요. 누가 누구에게 얼마를 송금했다는 기록이 남을 뿐이죠. 그러한 의미에서 보면 블록체인에 기록되는 데이터가 의미 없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에도 여전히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내재 가치의 논쟁은 지속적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전에 세계 최대 금강기업 베릭골드의 CEO 마크 브리스토의 경우도 이제 금과 비트코인에 대해서 비교를 하며 비트코인은 근본적인 내재 가치가 없기 때문에 금을 절대 넘을 수 없을 것이라는 견해를 밝혔었는데요.
현재 금과 이제 비트코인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비교가 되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의 maximalist들의 경우에는 금강 기업의 CEO와는 정반대로 향후 금의 가치를 충분히 비트코인이 뛰어넘을 것으로 보고 있죠. 현재 시가총액을 비교해보면 금과 비교해 보았을 때 10분의 1 수준으로 상당히 낮은 수준이지만 현재 기관 투자자들과 고액 자산가들이 포트폴리오 내에 비트코인 비중을 증가시키며 금의 비중을 줄이는 모습과 더불어 올해 정말 현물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된다면 시간의 문제이지 정말 가능할지도 모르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현재 비트코인보다는 이제 금이 내재 가치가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 훨씬 많은 상태입니다. 일단 금을 녹여서 실제적으로 만져지는 것들을 만들 수 있고 장신구로 만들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것을 내재 가치로 본다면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통 투자자들의 경우는 금이 안전자산임을 인정하면서도 투자는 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곤 하는데요. 이 금이 전통적인 기관 투자자들에게 선호를 받지 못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바로 일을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이제 우리나라의 주식을 널리 알리며 작년 동학 개미운동의 선봉장이라고 불리우던 졸리 대표 또한 이제 금에 대해서는 상당히 회의적인 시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유는 같은 이유이죠. 이 금이 일을 하지 않기 때문인데, 하지만 금과 주식은 다릅니다. 이제 주식 뒤에는 기업이 있고 기업은 사람을 고용하고 재화와 서비스를 만들어 판매합니다. 이렇게 판매된 재화와 이제 서비스는 부가가치를 만들어내고 미래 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선호받는 자산이 주식인데요. 기관 투자자들의 대부분은 주식에 투자를 하며 주식과 관련된 산업 자체가 거대해진 이유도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은 블록체인은 주식과 좀 비슷해 보이지만 상당히 또 다른 길을 가고 있는 상태이죠. 이제 우리의 애증과 계륵을 모두 가지고 있는 XRP 역시 블록체인 기술이 만들어낸 기업의 결과물입니다. 여러분들은 XRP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XRP는 내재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당연히 개인적으로는 XRP가 내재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리플은 기업이기 때문이죠. XRP를 이용한 글로벌 송금 시스템을 확장시키는 기업이 바로 리플입니다. 실제 매출 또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XRP가 또 내재 가치가 없다는 비판을 피하기는 어렵습니다. 이 블록체인에 기반한 암호화폐이기 때문이죠. 그런 면에서도 이제 전통 금융권에서는 본인들의 가치 측정의 기준으로 판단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암호화폐 그리고 XRP를 바라보며 거품이다, 쓸데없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암호화폐 시장의 대장코인 이 비트코인의 내재 가치는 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일단 길 가는 사람 중에 10명을 물어보면 아직까지도 8명은 내재 가치가 없다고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와 같이 암호화폐 시장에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비트코인에 대한 내재 가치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고 있죠. 비트코인의 우수한 이제 보안성과 수수료 그리고 국제 송금에 있어서 전통적인 송금과의 속도 차이가 있겠지만 또한 일종의 화폐의 성격과 상당히 비슷하기 때문이죠. 이 비트코인은 암호화폐 시장의 최초의 암호화폐입니다. 가장 많은 사람들에게 화폐로 인정받는 디지털 화폐입니다. 이러한 비트코인의 name value는 기타 다른 코인들이 범접할 수 없으며 실제로 비트코인보다 훨씬 더 많은 기능들이 나온다고 한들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선호할 것입니다. 이것이 비트코인의 가장 큰 힘이며 신뢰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암호화폐 시장의 부대장 코인 이더리움은 어떨까요? 이더리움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가지는 이미지는 무엇일까요? 아마 이제 암호화폐를 잘 모르는 분들의 경우는 이더리움이라고 하면 잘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비트코인은 아는데 이더리움은 그냥 많은 알트코인 중에 하나 정도로 알고 있죠. 이더리움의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플랫폼 코인으로서 블록체인 위에 자유롭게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서 일종의 생태계를 만드는 코인입니다. 현재 가스비가 지속적으로 올라가면서 많은 문제들이 나타나고 있으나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이더리움 기반의 생태계에서 움직이고 있으며 DeFi나 NFT 같은 블록체인 업계의 화두들이 다 이더리움으로부터 시작되고 있는 중이죠. 이더리움의 내재 가치는 이더리움이 가지고 있는 DApp 생태계에 기반하며 모든 alt들의 이상향이 된 것이 사실입니다. 일단 리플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과는 달리 기업이죠. 앞에 두 블록체인은 재단에 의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리플은 영리를 추구하는 기업이죠. 그래서 XRP가 증권이라는 공격을 SEC에게 받고 있는 것인데요. 이 XRP가 가지고 있는 내재 가치는 과연 무엇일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그리고 핵심이 되는 것은 국제송금 ODL 솔루션일 것입니다. 이 각국의 은행들과 네트워크를 맺는 것은 매우 거대하고 오랜 시간을 필요로 하는 작업입니다. 또한 이러한 것을 지난 수년 동안 이미 해 놓았었죠. 현재 리플사와의 협업을 하지 않는 국가를 찾는 것이 생각보다 힘든 지경인데요. 또한 XRP의 경우는 지난 리플 Swell 컨퍼런스를 통해서 이더리움과 비슷한 길을 가기 위한 초석을 마련해 두는 중입니다. 이 XRP 레저 기반의 NFT나 DApp 생태계 등을 운영하기 위해 이제 본격적인 움직임을 보이며 자체 거래소를 만들겠다고까지 논의가 이루어지는 상황 속에 현재 우리 애증과 계륵을 모두 가지고 있는 XRP의 가격만 보면 참 안타까운 것이 맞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XRP의 효율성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말할 수 없는 것 또한 부정할 수가 없는데요. 과연 소송이 이번 연도 마무리가 되게 되었을 때 XRP의 가격은 천천히 상승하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누구도 태우지 못할 정도로 한 번에 치솟아 오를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눌렸던 가격이 폭발하며 충분한 가격 상승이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저녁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